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보라코인 되겠습니다. 자, 보라코인 지금 195원이죠. 자, 영상 구체적으로 한번 분석해 볼 건데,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라 어떻습니까? 현재 지금 195원, 자, 200원대 밑에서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죠. 제가 보라 같은 경우는 항상 이름이 이쁘다, 뿐만이 아니라 이름이 이쁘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하고 따라서 시세를 받았다면 이렇게 미친 듯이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다. 즉 끼가 좋다라고 말씀드리죠. 하지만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밑으로 쭉 횡보함에 따라서 지금 보라도 같이 밑으로 쫙 빠져가지고 지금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비트코인 잠깐 보시자면, 자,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제가 이렇게 위쪽 라인에서 피보나치 라인도 전부 다 그어드렸는데, 저가 0.236 되돌림 구간 5,580만원 요 라인대 오면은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 다 보이실 거예요. 그죠? 여기를 깨자마자 급하게 바로 또 올리고 지지받아주고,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요 구간 0.382, 0.5 구간 5,900만원까지는 반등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요 구간 잡고 바로 반등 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당분간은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줄 수밖에 없다. 자, 요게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치고 나가서 전고점까지 미친 듯 뚫어버린다. 요런 시나리오가 있으면 좋겠지만 당분간 이렇게 횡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요 반등도 진짜 찐 반등으로 보긴 어렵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거래량만 보시더라도 아직 제대로 안 터졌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위쪽에서 위아래, 위아래 계속 횡보할 것이다. 왜? 지금 현물 ETF가 승인되지 않았습니까? 현물 ETF가 승인됐으면, 자, 이러한 금액들이 현물 ETF 쪽으로 일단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뉴스 하나 보시면, 자, 이런 뉴스가 뜨고 있거든요. 자, 블랙록과 피델리티의 현물 ETF 거래량이 이제 그레이스케일에 근접한다라는 거예요. 자, 거래량이 다 비슷해지고 있다. 이게 가장 컸는데, 자, 여기에도 돈이 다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비트코인 현물 자체가 힘을 조금 약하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저렇게 ETF가 계속해서 돈을 쓸어간다. 그러면 당연히 ETF 쪽에 들어간 돈은 어디에 들어온다? 비트코인을 사는데 쓰일 수밖에 없다. 자, 2차적으로 미친 시세 재료받아 폭등하기만 한다면 전고점 뚫어가지고 날아가는 거 1도 아니라는 거죠. 자, 아직 월봉상 전고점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 조금만 비슷하게 터치만 해줘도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미친 듯이 갈 것이다. 자, 그 코인 중에 하나가 우리 보라라는 거죠. 다시 좀 보라로 돌아와서 자세하게 보시자면 어떻습니까? 요 1년선, 요 초록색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 다 드렸어요. 요 초록색 선 굉장히 중요하고, 자, 1년선이거든요. 1년선 360선이다. 360선. 자, 360 주식에서는 어떤 선입니까? 240선이죠. 근데 우리 코인은 1년 내내 이루어지기 때문에 360선인데 요 위쪽에서 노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 위쪽, 그래서 요 위쪽을 어떻게 뚫어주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거래량 실어가지고 뚫어준 다음에 잘 지지받아 주고 나서 살짝 밑으로 깨진 다음에 다시 한번 받아 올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력이 요 구간대를 굉장히 의미 있게 보고 있다. 요 구간대. 그래서 요 구간대 요 구간대 왔다면 조금 모아가시는 그런 입장 많이 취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아직 밑바닥인 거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밑바닥에서도 지금 거래량이 조금 부족하다. 왜?
보라 같은 경우 특히나 최고점에서 물량이 정말 많이 거래가 됐어요. 요 라인 때. 그래서 지금 요 밑에, 그래서 요 위에 상단 박스권 쪽에 지금 아직도 물려 계신 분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매물대를 보세요. 어디에 있죠? 자, 저점에 있다는 거, 저점. 이 저점에서 물량대, 매물대를 지금 잘 충분히 소화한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서서히 모아가야 될 때다. 모아가야 될 때 말씀드리고 있고, 조금 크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 구간, 자, 500원 라인까지는 일단 한번 터치를 한번 해줘야 돼요. 500원까지 물량대 한번 소화해주고 나면은 큰 모양으로 인해서 헤드앤숄더 모양 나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500원 뚫어준 다음에 안착해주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만 해준다면 다시 한번 1000원까지는 우습게 간다. 즉 지금 200원이니까 5배, 5배까지는 조금 더 길게 보고 가실 부분이다 이거죠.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우선 250원, 300원부터 좀 잘 넘어줘야 됩니다. 왜? 요 거래대금 터진 요 구간을 잘 넘어주고 전고점을 소화해줘야 더 이상 매물대 쌓이지 않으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제가 이러한 지표들도 전부 다 말씀드려 놓잖아요. 제가 요 구독자분들만 드리는 요 핵심 지표, 요 핵심 지표 굉장히 의미가 크죠. 받아가신 분들이 정말 잘 쓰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고, 굉장히 간단하지만 거래량 동반함과 동시에 뚫어만 준다면 어마어마한 시세 받을 수 있다. 그런데 그 위쪽 라인이, 그 라인이 어느 라인이다? 지금 280원, 300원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멀었다. 요 구간까지는 빵 뚫어주면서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어떻습니까? 자, 크로스토 코인도 자, 여기 이 라인 뚫어주자마자 미친 듯이 올라가고 다시 지지받고, 그죠? 여기 맞고 떨어지게 되고, 그죠? 스팀달러도 마찬가지. 뚫어주자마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런 마법의 선이 또 지지를 또 기가 막히게 받아줍니다. 굉장히 간단한 선이지만 저희 경험치 같은 거 녹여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부분들 받아가시는 방법은 우측에 010-2703-1271로 문자 지표라고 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지만 추세와 핵심 지표 제가 조금 전에 드린 PDF와 같이 잘 쓰신다면 어마어마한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지금 보라색 선 라인 머지 않았습니다. 머지 않았고 요 라인 때 지금 계속해서 고가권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자체가 박스권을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자, 시세만 받기를 좀 기다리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좀 단기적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대응하실 준비를 하는 게 굉장히 좋다. 단기적으로 위아래 계속 흔들 거거든요. 하지만 요 박스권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걷잡을 수 없으니까 제가 이러한 기본적인 보라의 세력 매집가, 평단가, 추가적으로 어디에 평단가 잡아놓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